안녕하세요. 비디오 레시피의 제이디입니다. 오늘 강의는 프리미어에서 tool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미리 알려드려야 될 개념이 좀 몇 개 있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프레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보통 우리가 시간을 셀 때 1초, 2초, 3초 뭐 이런 식으로 세는데, 영상 같은 경우에는 1초에 가장 많이 쓰이는 게 30장, 그런 식으로 좀 여러 장을 빠르게 재생해서 나온 게 이런 영상이에요. 지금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도 1초에 30프레임이 재생되도록 설정이 되어 있어요. 이 프레임 수가 많을수록 더 생동감 있게 보이는 특징이 있죠. 네, 그 다음에 playhead예요. timeline에서 이 마커랑 <laughs> 비슷하게 생긴 게 있는데 이거를 움직이면 이렇게 영상이 재생되는데요. 이름을 playhead라고 해요. Playhead는 timeline에서 어디를 플레이할지 지정해 줄 수 있는 도구가 되겠네요. 네, 그러면은 이제 tool에 대해서 설명해 볼게요. 먼저 Selection Tool입니다. 클립을 선택해야 될 때 사용하는 tool이에요. 이거 하나로 되게 많은 편집을 할 수 있어요. 제가 미리 잘라놓은 클립들이 있는데 이 클립들을 선택해서 막 이렇게 옮기기도 하고 delete키를 눌러서 지운다던가 전체를 드래그해서 여러 개의 클립을 선택하고, 혹은 또 Shift를 눌러서 떨어진 클립들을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고, 이런 도구예요. 보시면 이 영상이 앞뒤로 조금 더 길이가 있거든요. 근데 이걸 제가 커팅 쳐놓은 상태인데 영상의 끝부분에 가서 드래그를 해주면 영상이 길이가 늘어나기도 하고, 반대로 다시 당겨주면 클립이 줄어들죠. 네, 두 번째로는 Track Select Forward, Track Select Backward Tool입니다. Playhead를 기준으로 모든 클립을 선택할 수 있는 tool이에요. 보면은 제가 여기 있는 클립들을 선택하려면 지금은 되게 편하죠. 뭐 이렇게 드래그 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컨트롤 A를 누르면 모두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근데 클립이 엄청 많아졌을 때가 문제인데 Track Select Forward Tool을 이용하면은 화살표 방향대로 playhead의 뒤에 있는 클립들을 모두 선택하게 돼요. 그래서 이 상태로 밀어주고 당겨주고, 그 다음에 backward는 반대예요. Playhead를 기준으로 이전의 클립들을 모두 선택해서 다시 당겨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tool이에요. 이때 좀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Track Select Tool 같은 경우에는 마커가 따라오지 않게 돼 있어요. 이거는 뭐 Selection Tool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 클립을 이동한다고 해서 마커가 걔를 따라오진 않거든요. 안 따라오죠? 또 주의해야 할 점이 뭐냐면 이 소스까지 같이 움직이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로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트랙을 잠그는 tool이 있어요. 이렇게 잠궈버리면은 선택 자체가 안 돼요. Track Select를 누른 다음에 밀면 이 위치에 고정이 되겠죠. 네, 다음은 Ripple Edit Tool입니다. 앞뒤 클립에 변화를 주지 않고 해당 클립의 길이를 조절하는 tool이에요. Ripple Edit이 무엇이냐면은 좀 떨어져 있잖아요, 클립들이.
그럼 여기서 클립이 비어있는 부분이 나오게 돼요. 이런 부분을 없애는 게 Ripple Delete예요. Ripple Edit Tool 같은 경우에는 끝부분에 가면 노란색으로 변하는 게 보이시죠? 여기서 이 클립을 잡고 밀어주면 늘린 클립만 길이가 늘어나게 돼요. 네, 다음은 Rolling Edit Tool입니다. 좀 미세하게 타이밍을 조절해야 될 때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Ripple Edit Tool 같은 경우에는 붙어있는 클립의 길이에 그렇게 막 영향을 주지 않는데 이건 영향을 줘요. 이렇게 panning이 돼요. 근데 여기 빌딩이 있는 곳에서 뭐 어느 정도만 적당히 쓰면 되고, 이 panning이 시작하는 지점에서 조금 더 멈춰있는 장면이 있어야 돼요. Rolling Edit Tool을 누르고 중간 지점에서 앞쪽으로 끌어주면 이 클립에서 좀 필요없는 부분을 덮어주면서 멈춰있는 부분도 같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아까 Selection Tool에서 클립을 늘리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 클립들이 만나는 지점에 마우스를 두고 컨트롤 누르면 Rolling Edit Tool이 돼요. 클립이 시작하는 부분, 지금 보면 이 빨갛게 되는 부분에서 컨트롤 누르면은 이번에는 Ripple Edit Tool처럼 작동하게 돼요. 네, 다음은 Rate Stretch Tool입니다. 클립의 in-out점은 유지를 하면서 속도를 조절하는 tool이에요. 보통 속도 조절도 있는데 막 편집하고 나서 나중에 이만큼이 비어요. 채울 수 있는 영상이 없다. 그럴 경우에 되게 땜빵용으로 사용하게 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8초 27프레임부터 13초 17프레임까지의 클립인데요. 끝부분에서 드래그를 해주면 8분 27초에서 17초 07프레임이 되는 클립으로 바뀌었어요. 보면은 이렇게 좀 덜덜거리면서 느려진 게 보여지죠? 반대로 속도를 좀 더 이렇게 빠르게 조절해 줄 수 있어요. 이 Rate Stretch Tool 같은 경우에는 사용할 때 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컨트롤 R을 누르면은 Speed Duration이라고 해서 클립의 길이와 그리고 속도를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수치가 줄어들수록 속도가 느려지고 숫자가 늘어날수록 속도가 빨라져요. 이걸 보통 2배의 수치 안에서 움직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느려지게 하는 경우에는 50, 그리고 속도를 빠르게 할 경우에는 200, 이 안으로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40%로 줬을 경우에는 보이시죠? 되게 비현실적인 느낌이 나기도 하고 억지로 땡긴 느낌이 많이 나요. 그래서 너무 막 극적인 상황이 아니라면은 웬만하면 2배 수치 안으로 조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번 더 고급 팁을 드릴게요. 속도를 이렇게 늘리거나 줄이거나 한 다음에는 어느 정도 좀 영상이 좀 잔상이 남는 느낌이 나요. 영상 클립을 선택하시고 오른쪽 클릭하시고 보면은 Time Interpolation이라고 있어요. 어떤 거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영상이 되게 부드러워지는 효과가 있어요. 기본 설정은 이렇게 프레임 샘플링으로 되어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Optical Flow를 좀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 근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slow 촬영한 것처럼 어느 정도 보정이 됐죠. 네, 다음은 Razor Tool입니다. Razor 하니까 제가 옛날에 모토로라 Razr를 썼던 게 생각이 나네요. 되게 잘 썼었는데 보면은 이게 무슨 모양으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면도기 모양이에요. 제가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이는 부분에서 여기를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클립을 잘라주는 도구예요. 클립이 여러 개 있는 상태에서 Shift를 누르고 클릭하면은 보시면은 모든 클립이 다 잘리게 됐죠. 이 Razor Tool을 사용하실 때는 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한번 클립을 자르시고 나면은 어느 정도 편집을 한 다음에는 되돌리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자르기 전에 클립을 복사해 둔다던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는 해요. 그리고 이번에도 고급 팁을 드릴게요. 정확히 끊는 지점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여야 되는데 솔직히 이게 지금 몇 초 몇 프레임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되게 실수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시퀀스에서 Add Edit이라는 기능을 사용해요. 똑같이 끊기죠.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지금 playhead가 위치한 지점에서 클립을 잘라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오차를 줄일 수 있어요. 다만 트랙들 모두 선택한 상태에서 Add Edit을 눌러야 이렇게 모든 클립이 잘리게 됩니다. 네, 다음으로는 Slip Tool 그리고 Slide, Pen Tool 이렇게 있는데 하나하나씩 그냥 빠르게 빠르게 지나가면서 알려드릴게요. 네, 먼저 Slip Tool입니다. 클립의 위치와 길이는 유지하면서 타이밍만 조절해주는 기능이에요. 지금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아까 좀 panning되는 부분이 있었죠? 그리고 이 앞에는 조금 더 hold가 있었고요. 그래서 제가 이 클립에서 Slip Tool을 잡고 드래그를 하면은 이렇게 앞부분이 조금 더 들어가게 됐어요. 클립의 길이는 유지하면서 타이밍만 변경한 tool이고요. 다음으로는 Slide Tool은 이렇게 영상이 한 클립의 앞뒤에 있을 경우 사용할 수 있는 tool인데요. 이거를 클립의 길이는 유지하면서 앞뒤로 이동할 수 있는 tool이에요. 제가 이 tool 같은 경우 잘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playhead처럼 정확한 위치에다가 클립을 위치할 수 없기 때문에 이 tool을 잘 사용하지 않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Pen Tool입니다. 이 지금 프로그램 모니터에서는 이런 식으로 도형을 그릴 수도 있고 마스크라는 기능 알려드릴 건데 이런 기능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오디오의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있어요. 네, 다음으로는 Hand Tool입니다. 지금 timeline이 확대가 되어 있는데 이 확대되어 있는 timeline을 드래그해서 특정 지점으로 시점을 이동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여기서 그냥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스크롤하면은 이 시점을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그냥 활용하는 편이에요. 이 Hand Tool 같은 경우는 언제 쓰이냐면은 지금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영상을 확대했을 경우 이거를 이동할 때 써요. 그 다음으로는 Zoom Tool입니다. Zoom Tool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Alt를 누르면서 가운데 버튼을 스크롤하면은 확대 축소가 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걸로 사용하는 편이에요.
다음으로는 Type Tool입니다. 화면에 글씨를 넣어야 될 때 사용하는 tool인데요. 프리미어 2018부터 생긴 기능이고요. 사용법은 Type Tool을 클릭하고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텍스트를 넣을 곳을 지정해주고 여기에 텍스트를 입력, 이런 식으로 텍스트를 넣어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 들어간 텍스트 같은 경우에는 Effect Control에서 텍스트를 누르고 폰트를 바꿔준다거나 폰트 크기를 조절하고 그 다음에 정렬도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새 유튜브 자막 같은 경우에는 여기 검은색 배경을 대기도 하는데, 검은색 배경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색깔을 넣어서 처리해 줄 수도 있고요. 좀 이 배경이 너무 좁다 싶으면 밑에 걸 눌러서 여백을 좀 더 줄 수 있고, 너무 진하다 싶으면은 이렇게 줄이고, 폰트의 색깔을 바꿔야겠다 싶으면 Fill을 눌러서 바꿔줄 수도 있고요. 다시 한번 고급 팁을 드릴게요. 이 tool이 생긴 다음에 예전에 쓰던 자막 스타일을 쓸 수 없느냐, 그런 건 또 아니에요. 파일에 가서 New, 그리고 여기서 Legacy Title을 선택을 하면은 예전 같은 스타일대로 자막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이 legacy 스타일도 나름 장점이 있죠. 중앙 배치도 되고 도형을 만들 수도 있고, 이 도형의 색을 지정해 준다거나 아니면은 외곽선을 준다던가 이런 편집들도 가능하고, 이미지를 넣어준다던가 이런 복잡한 편집이 가능해요. 근데 아무래도 이 기능이 되게 무겁기 때문에 Type Tool로 대체하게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거기다 이 타이틀들을 선택을 하고 밑에 있는 버튼을 눌러보면은 template처럼 미리 지정해둔 양식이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런 거를 좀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는 게 지금 Type Tool에서 좀 아쉽긴 한데, 이런 거는 지금 Essential Graphic이라는 걸로 대체되고 있기 때문에 그 기능을 사용하시면 좀 더 여러 가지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의 비디오 레시피는 이렇게 timeline에서 사용되는 tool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지금까지 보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유박.